자, 2차 방정식을 풀이하는 방법, 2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법은 단계별로 해야 돼. 첫 번째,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을 하고, 자, 인수분해가 되면 바로 인수분해를 하면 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된다. 인수분해가 안 되면 우리가 지금 배운 거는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면 방금 계속 풀었던 완전 제곱꼴로 바꿔서 해야 되는데 해봤지만 되게 귀찮아, 맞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공식으로 만들어 놔 버렸단 말이야. 공식으로 만들어 놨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두 번째 단계가 근의 공식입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아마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공부하면서 진짜 지겹도록 하게 될 거야. 수백 번, 수천 번 아마 하게 될 건데 오늘 처음 배우는 거니까 진짜 잘 배워. 그래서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 안 되면 근의 공식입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우리가 도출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잘 보세요. 자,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이 특별한 게 아니야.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완전 제곱꼴로 바꾸는 그것을 계속 하면 됩니다. 식이 그런데 그게 숫자였지만 이제 문자로 바뀌는 겁니다. 자, 단계별로 합니다. 자, 첫 번째 2차 방정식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인 ax 더하기 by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라고 한다. 자, 여기서 이제 도출해낼 겁니다. 자, 도출하는데 우선은 첫 번째, 자, 단계별로 갑시다. 첫 번째는 최고차항의 앞에 계수가 a가 있으면, 알겠나? 최고차항을 나누는 게 편해. 얘를 뽑아내서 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인수분해할 때는 그렇게 했지만 등식이기 때문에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어떤 똑같은 수를 0이 아닌 수로 나눠도 상관없다, 맞지? 등식은 성립합니다. 그래서 a로 나눠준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가 0이 된다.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상수항을 넘긴다. A분의 bx 상수항을 넘기면 마이너스 a분의 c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제곱 bx 어떻게 해야 돼? 반의 제곱해야 되지, 맞지? 반의 제곱을 합니다. 그러면 반이면 2a분의 b다. 제곱하면 4a 제곱분의 b 제곱이 됩니다. 완전 제곱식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여기에도 똑같이 이 수를 더해줘야 되겠다. 4a 제곱분의 b제곱. 그러고 나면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 X 더하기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되고, 이 식을 조금 깔끔하게 통분을 해버립시다. 통분하는데 4a 제곱으로 통분할 건데 얘는 잘 맞춰져 있는데 왜 이래. 자, 얘도 4a를 곱하면 되겠지, 맞지? 분모에도 4a 곱하고 분자에도 4a를 곱할 거야. 그러면 4a를 곱하면 마이너스 4ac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될 거야. 됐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한다? 이제 루트를 씌워줘야 되겠다. 2a분의 b는 루트를 씌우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a 제곱분의 순서를 조금 바꾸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을 이항을 해버린다. 마이너스 2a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자, 밑에도 루트가 있는데 루트 씌워버리면 얘는 2a로 나올 수가 있다, 맞지? 그래서 2a가 되고 분자는 그대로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 형태보다는 지금 선생님이 정리한 형태로 우리가 식을 많이 기억합니다. 그래서 최종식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통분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됩니다. 이게 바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입니다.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식 되게 복잡해 보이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여러 번 쓰다 보면 익숙해져. 자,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이걸 보고 이 중간 과정은 연습을 해야 되고 결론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x는 다 같이 한번 외워보자. 2a분의 a는 최고차항 x 제곱 계수입니다. 그 다음에 분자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는 x 앞에 계수인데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됐다. 됐지? 식이 좀 복잡한데 빠른 시일 내에 이거는 외워야 돼. 예를 들어서 한 개만 해보자. 자, 실전에서 이제 2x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5x 그 다음 여기 더하기 1이 있다고 하자.
인수분해가 안 된다, 맞지? 그럴 때는 이제 근의 공식을 써야 됩니다. 자, 다 같이 연습하자. 자, 분자에는 뭐가 와야 된다? 2a가 와야 된다. 2a면 4가 되겠지. 그 다음에 분모에는 마이너스 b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니까 5가 올 겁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무조건 줬고 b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하면 25가 되지. 그 다음에 4ac 4ac 이거를 다 곱해서 빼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되고 최종적으로는 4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빼면 17이 되겠다. 됐어.